저희가 채취를 할 때 흰머리가 나오면 그걸 심느냐 안 심느냐, 흰머리는 뽑느냐 안 뽑느냐. 네, 안녕하세요. 노블라인의 백현욱 원장입니다. 이 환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흰머리 있잖아요. 흰머리는 어떻게 하느냐? 저희가 채취를 할 때 흰머리가 나오면 그걸 심느냐 안 심느냐, 흰머리는 뽑느냐 안 뽑느냐, 이걸 되게 궁금해하세요. 제가 오늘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흰머리는요, 종류가 보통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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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그런 흰머리가 있고, 새치머리라고 하죠. 보통 젊은데 흰머리가 여기저기 이렇게 나는 거를 보통 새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나이가 들면서 이제 머리가 점점점 하얘지는 경우에는 보통 옆에부터 시작합니다. 요 옆머리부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뒤로 이렇게 가고, 전반적으로 또 앞에도 이렇게 생기고, 이런 순서대로 가는데, 새치머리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냥 여기저기 막 랜덤으로 여기저기 막 생길 수가 있고, 뭉쳐서 나지 않고 이렇게 섞여 있죠. 한두 개씩 섞여 있는 그런 경우들이 많죠. 전반적으로 백발이신 분들은 뭐 문제가 없겠죠. 그냥 뭐 여기서 하얀 걸 뽑아서 여기 앞에다 옮겨 놓으면은 다 같이 하얀 머리니까 그냥 섞이면은 뭐 자연스럽게 되니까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흰머리의 비중이 한 20, 30%, 30, 40% 요런 분들이 조금 애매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가 좀 애매해지는 거죠. 그런 분들을 수술할 때에는 저희가 이제 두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앞쪽으로 저희가 이제 앞쪽을 보통 많이 수술하니까 뒷머리에는 흰머리가 있어도 되지만 앞쪽은 흰머리가 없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저희가 뒤에서 흰머리는 뽑지 않고 검은 머리만 골라서 뽑아서 앞쪽으로 옮겨 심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좀 있으셔서 흰머리가 전혀 신경이 쓰이지 않으신다거나 아니면은 염색을 자주 하고 다녀서 흰머리가 어차피 흰머리가 있어도 별로 상관이 없는 이런 분들은 저희가 뒤에서 뽑을 때에도 아예 뒤쪽을 까맣게 염색을 다 해버려요. 그러면 어떤 게 흰머리고 어떤 게 까만 머리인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그냥 무작위로 그냥 뽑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옮겨 심는 것도 중간중간에 흰머리가 섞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 흰머리를 또 생각해야 될 때가 언제냐면요. 이 앞에 헤어라인을 만들 때에 이제 저희가 이제 굵은 모발들을 안 쓰고 가는 모발들을 뒤쪽에서 이제 골라서 뽑아서 쓰는데, 어떤 원장님들은 여기 옆에 있는 모발들이 좀 가늘다 그래서 이 헤어라인 쪽에다가는 이렇게 옆에 있는 모발들을 뽑아서 쓰는 경우들을 봤는데, 이제 그게 좀 위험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흰머리가 생기면은 이 여기부터, 이 옆에 있는 모발부터 하얗게 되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앞쪽에다가 배치를 하면은 나중에 나이가 드셨을 때 앞에부터 머리가 하얘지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모발이식을 할 때 고려를 해야 되는 사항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